안녕하세요. 청년재단 유튜브 서포터즈 박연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걸 준비했냐면 뭔가 휴학을 하고 싶은 분들, 휴학이 고민되는 분들, 휴학을 결정했는데 계획을 못 짜겠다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휴학 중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휴학을 한 기간 중에 뭔가 아, 좀 깨달았던 것, 후회했던 것들 포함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휴학 스토리를 먼저 들려드리자면 학교 생활에 되게 지쳐있는 상태였어요. 어, 이렇게 막 중간고사 밤새면서 준비하고 기말고사 밤새면서 준비하고 뭐 팀플 준비하고 뭔가 제가 입학하기 전에 생각했던 대학 생활과 다른 거죠. 두 번째, 인간관계는 항상 인간관계에 대한 뭔가 지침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한 번쯤 오는 거라 생각을 들어요. 근데 저는 그게 조금 이제 한 작년에 딱 왔었고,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제 이게 제일 센 이유인데 어, 어느 진로로 가야 할지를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이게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영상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대학에 진학을 한 거지, 나는 기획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편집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다 그게 모르겠는 거죠. 그게 정해지지 않은 상태로 입학을 했던 거고, 그게 아, 입학하면 알겠지라고 들어왔는데 어, 생각보다 일, 일 학년, 이 학년을 보내나니까 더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삼 학년이 되면 뭔가 그 같은 과 동기들이 슬슬 다 뭔가 취업을 위해서 스펙을 쌓는 시기고, 어, 나 이러다가 아무것도 못 정하고 졸업하고 취업도 못하고, 어, 취업을 한다 해도 내가 알고 봤더니 내가 원하는 직업이 아니고 이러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물론 일 학년 때 많이 놀기도 놀았어요. 그래서 휴학을 결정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것들 중 하나가 아무래도 아, 부모님한테 어떻게 말씀드리지? 이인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을 때 처음에 막 그렇게 막 흔쾌히 허락한다라는 느낌은 아니었죠. 뭔가 아, 걱정은 된다, 뭐 이런 느낌이죠. 아무래도. 왜냐면 이게 어, 우리 부모님은 날 이해, 왜 이해 못 해주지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게 부-, 저희도 부모님을 이해해봐야 하는 게, 부모님이 대학 다닐 약간 그 청년 시절에는 휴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특이한 이유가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그런 시기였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요즘은 아니잖아요. 뭔가 내가 좀 지쳐서 힘들고 힘들어 좀 쉬고 싶어 하면 휴학할 수 있고, 아니면 뭐 다른 활동을 해야 돼서 대학 생활을 하기가 좀 힘들어 라고 해서 휴학을 하는 경우도 많고, 정말 다양한 이유로 휴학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정말 쉬기만 하면 나중에 힘들 텐데 라고 고민을 하시는 거, 이게 걱정을 하시는 거죠. 왜냐면 요즘 이제 만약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면접을 볼 때 이제 많은 분들이 휴학이 딱 있으면 그동안 뭐 했냐를 많이 물어보잖아요. 근데 거기서 쉬었습니다. 이러면 보통 이제 별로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아직은 이제 부모님이 좀 많이 걱정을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준비했던 게 최소한의 목표를 잡아두는 거죠. 어, 어떤 분들은 나 휴학 기간에 최대한 돈을 많이 모아볼게 라고 해서 알바를 많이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나 휴학 기간에 최대한 자격증 같은 걸 많이 따보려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근데 제가 선택한 방법은 나 적어도 휴학 기간에 대외 활동을 한 두 개 이상은 무조건 하겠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휴학을 할 때 부모님을 설득해야 한, 한다거나 아니면 어, 내가 이렇게 가서 취업에 악영향이 있을 것 같아 라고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최소한의 목표치는 한 두 개 이상 잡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밖에 대외활동 나 두 개 이상 해야지도 있었고 최대한 알바 많이 해봐야지도 있었어요. 과외 알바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지금 제가 일주일에 오 일, 육 일 이렇게 나갈 정도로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일단 쉴 때도 쉴 때도 좀 팁을 드릴게요. 이게 여러분들 휴학하니까 쉬고 싶잖아요. 저도 쉬었거든요. 알바를 열심히 하고 대외활동 열심히 했지만 그 시간을 쪼개가지고 여행을 다녀오기도 했고요. 여러분들 학교도 주말에 쉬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이 만들어서 그날을 하루 종일 정말 쉬기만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론적으로 뭐냐. 첫 번째는 부모님의 허락을 받는 게 두렵다면 최소한의 목표치는 한 두세 개 정도는 만들고 가라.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 쉴 수가 없는 거 아니냐. 쉬는 것도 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적어도 오 일 정도는 쉬는 날을 만들어서 그날은 정말 휴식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떤 느낌으로 휴식을 취했냐면 하루 종일 게임만 한 적도 있었고요. 정말. 아니면 카페 같은 걸 가는 거 되게 좋아해서 카페에서 여유롭게 쉰 적도 있었고, 아니면 친구들을 만나거나. 마지막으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휴학이 나쁜 게 아니라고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뭔가 휴직을 한다거나 휴학을 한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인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어, 이런 거를 좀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휴학을 아, 나 오로지 쉬고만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한 달 정도는 팍 쉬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한 학기에서 일 년은 하실 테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한 달 정도 푹 쉰다고 문제될 거 없어요. 어차피 그 나머지 오 개월에서 십일 개월을 열심히 살면 되는 거니까. 근데 쉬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너무 쉬기만 하면 찌뿌둥해져. 저는 그렇거든요. 나도 모르게 일을 찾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아마 그러실 겁니다. 여러분들처럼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처럼 나 휴학이 정말 고민돼 라고 정말 진지하게 고민을 하신 분들 중에서 휴학을 허투루 보내실 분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잘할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저도 휴학을 마무리한 단계는 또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제가 겪은 경험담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용으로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생각에 그래서 제가 목표를 달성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달성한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는. 대외활동 지금 세 개째 됐다. 지금, 지금 현재 두 개를 활동하고 있고, 원래 세 개라고 했잖아요. 하나는 지금 활동이 끝났고요. 잘 수료를 했고 심지어 최우수상까지 받았어요. 그리고 두, 나머지 두 개는 아직 하고 있습니다. 이 청년즈 서포터즈와 나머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요, 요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아니면 뭐 따로 질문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할게요. 안녕!